안녕하세요. 디자인그룹 공간사랑의 김민정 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엘지 32평 아파트입니다. 이번 현장은 고객님이 편안하게 지내면서 오래도록 질리지 않은 집을 원하신다고 하셔서 내추럴 모던 화이트 컨셉으로 꾸며진 공간입니다. 공간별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작은 디테일을 많이 설계를 해놨으니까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현관인데요. 기존의 한옥 스타일의 천장과 가벽이 설치되어져 있어서 좀 답답했는데 이거를 과감하게 철거해서 저희 통유리와 여닫이 중문으로 현관을 시원하게 보이도록 설치를 해드렸고, 그리고 맞은편 현관은 거실 쪽으로 더 연장을 해서 수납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현장은 제가 연 월넛이라는 컬러의 중문을 설치를 해서 작은 공간이지만 강렬한 첫인상을 남겨줄 수 있고 세련된 공간을 설계해드렸습니다. 거실은 기존 확장된 공간에 한옥 스타일의 천장과 커다란 원형 기둥이 두 개 있었는데요. 이거를 철거를 하고 모던하고 심플하게 훨씬 더 확장된 느낌을 줬습니다. 바닥은 한샘의 마블 스퀘어 강마루를 시공을 해서 깔끔한 느낌을 줬습니다. TV 벽면은 반매립 시공을 해서 훨씬 더 정리된 느낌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집은 조명 계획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백색의 메인 조명과 사이드의 전구색 조명을 함께 시공을 해서 상황에 따라서 분위기를 다르게 연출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장에 실링팬을 시공을 했는데 여기가 two bay 구조이다 보니까 주방이 좁고 길고 대각선으로 위치되어져 있어서 실링팬이 있으면 공기순환이 훨씬 더 빠르고 냉난방이 훨씬 더 빨리 순환될 거예요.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배치했는데요. 저희 고객님께서 주방 내부 보이는 게 싫다고 하셔서 맨 끝에 키 큰 장을 시공을 해서 안쪽 안 보이도록 계획을 했고, 주방 상판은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여기 벽면 타일은 저희 고객님께서 직접 골라주신 타일인데 음각이 있는 유광 타일입니다. 이 타일 더 돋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추가로 간접 조명을 시공해드렸어요. 제일 중요한 거 이 주방에서 한샘의 842 싱크 볼을 시공해드렸는데 이 싱크 볼이 내부 엠보 처리가 되어져 있어 스크래치가 덜 생기고 내부 음식물 거름망이랑 퇴수구 쪽 코팅이 되어져 있어서 설거지하고 마무리할 때마다 매우 만족하실 만한 부분입니다. 여기 세탁실인데요. 여긴 제가 공개를 안 하고 싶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연산 LG 아파트는요, 세탁기 수전이 요 기둥 바로 옆에 있어요. 근데 요즘은 다들 이제 드럼 세탁기도 들어오고 김치냉장고도 요 자리에 두시잖아요. 그래서 이 현장은 김치냉장고 여기 들어오고 제 뒷면에 요 자리 세탁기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수전을 별도로 만들었어요. 그러고 요 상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요렇게 못생긴 보일러랑 가스 검침기가 있어요. 요거를 가리기 위해서 요 공간만 3번 넘게 와서 실측을 해서 요 장을 특별히 만들어 드렸어요. 이번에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제가 올 철거를 해서 꼼꼼하게 방수한 다음에 600각 타일로 시공해드렸는데요. 젠다이 부분은 졸리컷으로 마감 퀄리티를 높였고, 부스 공간은 처음에는 파티션으로 계획을 했는데 저희 고객님께서 샤워하실 때 벽면을 바라보고 샤워를 하신대요. 그렇다 보니 물이 어쩔 수 없이 바깥으로 많이 튀게 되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맞춤 제작 부스를 만들어 드렸는데 프레임이 없는 통유리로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세면대 부분 상부장은 수납이 넉넉한 슬라이딩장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하부 간접 조명은 있지 않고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짠! 여기는 서재 공간인데요. 기존 작은 방을 확장해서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 창문 바로 밑에 고객님 갖고 계신 이쁜 티크 컬러의 책상과 책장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 측면에 있는 요 장이 사연이 조금 많은 장인데 저희 고객님이 가운데는 양주나 와인병을 전시해 놓고 사이드로 이제 책을 수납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재를 구해가지고 공장에 들고 가서 만들어 달라고 부탁 부탁을 해가지고 만들어 온 장이에요. 저희 고객님이 아주 좋아하세요, 이 장을.
그리고 여기 벽지는 크랙스톤이라는 벽지인데 마루랑도 컬러 잘 맞고 요즘 무드 있는 부드러운 화이트 인테리어 많이 하시잖아요. 요 벽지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진짜 이뻐요. 여기는 기존 벽박이장이 있었어요. 그거를 철거를 해내고 이것도 제가 맞춤 제작으로 해왔는데 이불장이에요. 전면 컬러는 벽지 컬러랑 맞춰서 필름으로 다시 입혔어요. 여기는 안방 발코니 공간인데요. 여기 제가 또 엄청 신경 써서 설계한 포인트 한 군데 있는데 바로 요 창고 도어예요. 전면에 실외기 있다 보니까 도어 문짝이 다 안 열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나눠서 세 짝으로 상부는 좀 여유 있게 물건을 수납 가능하도록 했고, 하부는 요 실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 문짝은 픽스예요. 선반 높이를 하부 픽스랑 높이 맞춰서 물건을 바로바로 밀어넣고 꺼낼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발코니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연산 LG 32평 인테리어 현장이었습니다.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단순히 이쁜 인테리어가 아니라 생활하면서 편하게 느껴지도록 하는 건데요. 이번 현장도 저희 고객님이랑 하나하나 상의를 해서 같이 고민한 현장이었습니다. 영상에서 다 못 보여드린 디테일들은 블로그나 상담을 통해서 추가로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그룹 공간사랑의 김민정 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